읽고 쓴다는 것, 그 거룩함과 통쾌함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책을 읽는 이쁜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읽기에 이어 쓰기에 관해서도 일부분 읽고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의 저자 고미숙 선생님의 약력은 표지에 적힌 대로 간략히 적어보았습니다. 공부를 지상 최고의 가치로 여기신 부모님이란 소개가 재밌고도 공부와 인연이 참 많으신 분이구나 여겨졌습니다. 오늘은 일부 이론편 중 4장 쓴다는 것 그 통쾌함에 대하여, 새로운 계급의 탄생 읽는 자와 쓰는 자 105쪽 하단 부분입니다. 처음 지식인 공동체를 열었을 즈음에는 공부든 글쓰기든 그저 나 같은 박사 실업자한테나 한정되는 활동이라고 여겼다. 나에게는 달리 생활에 방편도 없었고 하고 싶은 일도 없었으니까. 그런데 정확히 2008년을 기점으로 세상이 바뀌었다. 대학에선 인문학이 추방당하고 있는데 대학 바깥에선 온통 인문학이 대세인 희한한 세상이 열린 것이다. 이유는 간단하다. 모두가 부와 성공을 향해 달려가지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었다. 그것이 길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시간이 생겼다. 청년 백수부터 중년 백수, 노년 백수까지 거리로 쏟아져 나오면서 삶에 대한 근원적 질문을 할 여유가 생긴 것이다. 그런 흐름에 힘입어 지역도서관, 구청 교육지원센터, 평생학습 등등의 공간이 대폭 확장되었다. 이것이 바로 책의 해방이다. 모든 혁명은 모두에게 읽기를 선사한다는 대원칙이 바야흐로 구현된 것이다. 덕분에 나 같은 백수가 좀 바빠졌다. 지난 5년 동안 나는 전국 곳곳의 인문학 공간을 주유했다. 고전이 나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다. 내가 어떻게 그 많은 지역, 그 다양한 공간을 섭렵할 수 있겠는가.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다. 지식 그 자체가 아니라 지식과 삶이 연결되는 지점을 알고 싶어 했다. 지식의 배치가 확실히 달라진 것이다. 108쪽 하단을 또 조금 읽어보겠습니다. 아, 그때 알았다. 글쓰기는 나처럼 제도권에서 추방당한 이들이 불가피한 선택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수행해야 할 근원적 실천이라는 것을. 인식을 바꾸고 사유를 전환하는 활동을 매일매일 매순간 수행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역시 써야 한다. 쓰기를 향해 방향을 돌리면 그때 비로소 구경꾼이 아닌 생산자가 된다. 들으면 전하고 말하면 듣고 읽으면 쓴다. 이것은 한 사람에게 온전히 구비되어야 할 활동들이다.
전 신체는 그 모든 것을 원한다. 어느 하나에만 머무르면 기혈이 막혀버린다. 막히면 아프다. 몸도 마음도 통즉불통. 통하면 아프지 않다. 아프면 통하지 않는다. 글쓰기가 양생술이 되는 이치다. 이 책은 생각의 방향을 전환시켜 꿈을 갖도록 제시해주는 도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쓰기를 통해서 생산자로 신분 상승까지 꾀한다면 와, 생각만으로도 멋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